예, 예. 신전이자 성당이었기 때문에 오벨리스크도 있고, 그리고 바깥에 돔과 사각형과 삼각형 모든 도형이 비례와 도형이 다 맞물린 거예요. 이게 뭐 그리스의 자주다 보니까 귀하다.
멋있다.
안쪽으로 해서 들어갈 건데 그 사진도 여기서 한번 찍고 와요.
네. 네.
이 성당으로도 쓰고 있는 거라 너무 사람들이 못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조금 가리고 들어가라고. 어, 아니 다 괜찮으세요. 예. 그래서 아침에 보니까 어, 다 잘 챙겨서 입으셨네 이러면서 들어갈게요.
음.
네, 이 대리석 요게 그 이집트에서 가져온 통 화강석입니다.
음. 어,
둘레는 사 점 오 미터고요. 아니죠.
어, 아, 이거 봐.
<laughs>
장난 아니지.
높이는 십이 점 오 미터. 하나당 무게가 십삼 톤이에요. 네, 전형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기둥을 받쳐서 위에가 딱 석갈의 나무가 올라가 있는 예전에 그리스 양식.
De lo que hicieron esa obra.
했던 것 같아.
그렇죠. 이런 데 다 이제 대리석 장식에
뺐나 봐요. 아, 어, 안타깝다.
몸통만 남은 게 어디예요?
음, 그러게, 어, 음, 장난 아니야.
<laughs>
아, 낙서해놨어, 어떡해. 낙서해놨어.
왜냐하면 다 저렇게 뜯어보려고 했다가 이제는 기둥이 하나 없이 높이가 사십삼 점 삼 미터, 넓은
어, 음.
아,
가로폭도 사십삼 점 삼 미터, 천장의 구멍은 구 미터로 뚫려 있는 거예요. 아직도 유리가 없습니다.
Ah, ok. Deve però fare.
설마 저기 뚫려 있어.
아, 저기 봐. 천장 봐봐, 산아.
이렇게 오면은 왼쪽으로 갈게요.
네. 그러면은 비 오면은 밑, 여기가 젖겠네요.
그쵸.
아, 근데 많이 생각보다 막 국물이 많이 안 들어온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오다 보면
어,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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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저기에 사각형 흰색의 구멍이 네 개, 그리고 왼쪽에 우리 가까이 여기도 네 개,
어, 예. 아, 물 빠지는 데인가 보다.
아,
총 스물세 개의 구멍이 있어서 비가 오면 여기로 가운데로 모여서 쏟아집니다.
아, 음, 음, 음,
근데
음.
음, 음,
예전에 책 이런 데 보게 되면 판테온이 비가 새지 않는 건물로 유명했어요. 그 이유가 벽이 천장에 이 돔 오천 톤의 시멘트를 견뎌야 되니까 두께가 육 점 이 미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벽 쪽에 있는 창문은 공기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저 신전의 천공문도 이십 센티미터 넘는 저걸 닫아놓게 되면 공기가 여기로 지금처럼 들어오기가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유일하게 내부의 공기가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건 천장에 저걸 oculus라고 부르거든요.
응, 천정 응. 클룩스.
네, 저 동그란 구멍밖에 없고, 그러니까는 구 미터 지름을 통과해서 폭발적으로 나가니까 실제 이
아.
음,
비를 많이 밀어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는 이미 이게 이제 이 세기 때 건축물이거든요.
음. 음.
백십팔 년에서 백이십오 년. 이거를 건축할 때 사람들이 온도차로 인해서 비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를 알게 됐대요.
음.
그래서 만약에 문을 열어놓으면 비가 들어올 때 물이 빠질 수 있는 걸 먼저 만들고 건축을 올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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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현재까지도 되게 미스테리한 것 중에 하나가 그냥 만들어지게 된 그런 단면을 보게 되면 쭉 이런 식으로 벽돌과 시멘트를 쏟아 모아 올려, 올려서 요거 이제 안에는 치장이 들어간 거죠.
음. 음.
그리고 바깥에 위에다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다 cementum, 시멘트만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 시멘트, cementum 오천 톤을 잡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마 틀이라고 하는 거를 거푸집을 놓고 위로 올라가면서 가벼운 돌과 두께를 일 점 이 미터까지 얇게 합니다. 그래서 아마 쏟아 부었을 텐데 이게 학자들이 얘기하기를 그렇게 한 게 맞을 텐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젖어 있는 걸 쏟아부으면서 먼저 마르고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 하나를 깎은 것처럼 만들기가 쉽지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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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 시멘트는 우리 대한민국도 아파트 한 삼십 년 지나면 재건축하려는 게 이게 나중에 다 바스라지거든요.
음, 맞아요. 어어. 음.
잡고 있는 철근도 없고 바스라지는데 이게 얼마 전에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에서 이 시멘트 로마건 신기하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구성이 더 강해진다.
음.
아마 그렇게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뭐가 있을 거냐면 이거를 섞을 때 천도가 넘는 고열에서 섞었을 것이다. 그러면서 위로 쏟아 부으면서 이거를 아마 쏟아 부었을 텐데 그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정확하게 어떻게 틈 하나 없이 이렇게 하나의 통돌처럼 만든지는 아직까지 그 기록이 없어서 찾아야 되는 이제는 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구 미터 청동 링을 받고 그 밑으로 해서 이제 하나하나 차곡차곡 올려서 이게 그 유명한 전 세계 최초의 돔 건물이에요.
음.
미켈란젤로가 천사만이 만들 수 있다라고 극찬했었고, 그리고 이 건물을 보고 만들었던 가장 유명한 돔 하나가 나중에 가서 이제 만나시게 되는 뭐지?
응. 피렌체. 브루넬레스키.
이게 바로 이제 피렌체에 있는 두오모가 되는 거죠.
음.
아, 그래서 브루넬레스키가 삼 년을 그 기하학과 공학을 연구할 때 모델이 됐던 게 현재 오신 판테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판테온이 지금 어, 앞에서는 이렇게 그리스 신전인 것처럼 위에서 봤을 때 마치 눈동자인 것처럼, 그래서 하드리아누스라고 하는 황제의 아이디어에 의해서 이제는 만들어지면서 원래 지금 보시면 저게 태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때요. 음. 음.
그리고 밑으로 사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태양 주변의 오행성. 그리고요, 시저가 이집트에 가서 달력을 가져오기 전까지는 여기는 음력이었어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사라졌다가 완벽하게 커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밑에 이십팔 일 달의 공전 주기가 그거를 놓고 안에 신전이었기 때문에 상상하기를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아마 이런 식으로 내부가 다 조각상으로 색깔도 칠해지고 아마 이런 무늬도 있었을 것인데 나중에 교회 건축을 하면서 뜯어가서 쓰고 전쟁 때 많이 훼손되고 이러면서 지금 현재 몸통밖에 안 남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음. 음.
그래서 원래는 그냥 단면을 보면 이런 식의 아마 전체 구조가 됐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요게 해가 쏟아지면서요 열두 시가 되면
네.
아, 아니다. 친구들은 아까 얘기하지만 전철 경기장은 어머니 아버지들 추억여행이라고. <laughs> 와, 날이 뜨겁게 뜨거운가 봐요.
네.
그 보통 막 조깅하는 사람들도 은근 있긴 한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저쪽 오른쪽 끝에가 일부를 파는 유적형 파트가 보이죠?
와. 아,
근데 다 파내기엔 이 경기장에 쓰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저기 팔라티노는 이제 콜로세오와 함께 이제 유적지로 쓰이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는 시민들이 쓰는 공간을 여기가 거기다라고 최대 삼십만, 그러니까 최대보다 사십만까지 되는데 평균 한 삼십만 명이 앉았던 전차 경기장.
아,
로마가 기원했던 자리예요. 그러니까 로물루스 레무스 형제들이 여기에 살고 내려와서 그리고 이제는 전쟁 마치고 여기서 개선시킵니다. 그래서 저기 소나무 있는 끝으로는 그 유명한 카라칼라와 함께 목욕탕이 있고 팔라티노 언덕 넘어서 콜로세움. 밑에서 위를 보는 길이라 나중에 다 올라가서 위에서 밑을 한번 내려다 볼게요.
네.
몇 간 안 될 것 같았는데 엄청 그래도 꽤 올라와요. 코르도나타, 평행하다라는 뜻입니다.
응. 잘 따라오네. 똑똑하네.
응. 어. 이거 힘드네. 지선아. 어. 계단, 어. 그래.
다 올라오고 나면
어.
이렇게 먼 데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서 봤을 때보다 위에서 보면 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비껴서 좁아지면서 더 길어 보이고 밑에서 볼 때는 이게 평행해 보이니까 짧아 보여요.
음, 음, 음.
시각적으로 보이는 원 공간을 파괴한 게 있죠. 되고 지금 보면 계단 같지 않죠?
네.
네. 바짝 비탈길 올라오는 거죠.
어. 근데 이거는 안 무너지고 그냥 이렇게 있어. 아, 다, 아, 아, 진짜요?
다 위에 있었던 거를 지금 다 일부러 올려서 세운 거예요. 그래서 더
음.
어.
무너지지 않게 철근으로도 받쳐놓은 게 많이 보이죠.
이거 자체도 원래 흩어져 있었는데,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쵸. 근데 웬만해서 이제는 거의 기둥들은 많이 사라질 거 없어요.
어, 이건 다 저 위에서 성당 짓고 막 그랬다고.
맞아요.
예, 예, 예.
콜로세움도 저 끝에 보이죠? 네, 좀 더 여기 높이가 오십 미터예요.
세상에. 콜로세움 뭐 하는 데야, 사나?
경기장.
어, 경기장도 있었고, 어,
전용 검투사격. 그래서 아까 전처럼 긴 데는 말마차, 반달은 연금, 여기는 검투사격.
어,
일 층이 다 문번호가 있어서요. 오에서 칠만 명이 들어갈 때 팔십 개가 다 출입문이잖아요. 그래서 들어가는데 십오 분, 삼십 분밖에 안 걸려요.
Claro, pero por eso me refiero que no es necesario.
아까 전에 멀리서 봤던 게 오른쪽이 팔라티노 언덕이고요.
아, 예.
기독교를 공인한 콘스탄티누스 황제 개선문 삼백십이 년 사 세기 초반이고요. 제일 오래된 거는 오른쪽.
아, 저기.
음.
반란이 심했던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만든 티투스 황제의 개선문.
음.
그리고 그 이스라엘을 없앤 나라가 로마입니다.
음.
나중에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영국과 미국을 통해서 받게 되지만, 그래서 유대 이스라엘 성벽을 부수며 십만 노예가 와서 만든 게 colosseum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맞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는 일 세기 후반에 이제 가장 오래된 개선문이라고 보시면 되죠. 현재 보시는 왼쪽에 언덕에 벽돌들 보이죠?
네.
이게 과거 로마 때 다 집터랑 시장터입니다. 특히 여기는 로물루스가 터를 잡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황제뿐만이 아니라 뭐 유명한 변호사 키케로, 뭐 시저 이런 사람들 나중에 좀 돈 좀 벌잖아요. 아, 좀 이런 표현인 것은 그냥 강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음.
아, 나 너무 행색이 너무, <laughs> 행색이 너무. <laughs> 이거는 영상에서 다 저기 편집을 다 해줘야 돼, 알았지? 아, 멋있다.